야, 이 무거운 걸 내가 들고 가냐?
깃털처럼 가벼운데요?
무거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렇게 쭉 해나갈 거니까 여기다가 글 따라서 이렇게 부어.
네. 네. 네.
쏙.
네.
응? 그렇죠.
아, 네.
3분의 1만 보.
3분의 1만, 그게 더 어려워.
아니, 대충 뭐 그냥. 아이, 안 떼도 됐어. 됐어. 한 번 더 보. 한 반 정도까지.
똑같이요? 똑같은 거세요?
아, 천천히 보, 천천히.
아, 이런 식으로.
그렇지. 자세 안 나오잖아. 그만 스톱. 이제 한 3분의 1 남았지?
네. 아니요?
어.
거의 바닥에 있어요.
뭐, 어쩔 수 없지. 응? 이제 갈퀴를 들어. 응?
제가요?
응. 이제 아까 내가 하는 거 봤잖아.
네.
해. 줘봐. 여기서 얘를 먼저, 응?
네.
이 목적면에 쳐줘.
아, 모서리에.
응?
네.
쳐주라고.
네.
응? 쳐주고 흘러 내려온 애를 잡아 당겨 오는 거야. 응?
아, 네.
당겨 올 때는 봐봐. 갈퀴가 홈이 5mm잖아.
네.
이 정도 라인을 당겨주면 좀 이따 봐봐. 얘가 다 메꿔지지.
네.
응? 한 말 가지고 세 평이야. 응?
네.
그 다음에 아까 긁은 데 있지?
네.
여기다 여기 살짝 지나가도 괜찮아. 표시 안 나.
네.
응? 나중에 봐. 여기 봐. 어떻게 됐어? 다 메꿔지지?
네.
응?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아,
응? 그래서 빨리빨리 하는 거야. 쭉쭉 긁어, 쭉쭉. 응. 자기한테 쭉 당겨와. 너무 세게 긁지 말고 짠돌이 모양 좀 인심을 써.
아, 그 긁는 거마다 그 양 조절이 되는군요.
응? 그럼 슈퍼 밀어.
여기를 좀 밀어요.
밀고 다시 당겨. 아, 그냥 갈퀴 생긴 대로만 긁으면 돼.
네.
너무 세게 당기지도 말고 너무 얇게 하지도 말고.
아, 네.
어? 갈퀴 생긴 대로만 긁으면 그냥 이대로 그냥 안착이 되는 거야.
아, 네.
그러니까, 어?
아, 네.
이거를 굳이 뭐 더 올리고 덜 올리고도 없어. 응? 이렇게. 응? 했잖아. 나 지금 카메라 들고 한 손 하는 거 아니야. 응? 이렇게. 응?
생각보다 어렵네요. <laughs>
야, 웃기고 있네. 쉽잖아. 응? 나 지금 한 손 봐. 쉽지? 응? 이렇게 해.
네. 어려운데?
두 손으로 하는 게 뭘 못해.
여기.
벽을 쳐. 더 올려 위로. 아니, 줘봐. 잡아봐. 벽을 딱 대고 쳐서, 응?
네. 네. 아, 네.
눌러줘.
아, 네.
응? 그럼 이제 얘가 묻어서 떨어지지.
네.
응? 이렇게 떨어지면 여기가 다시 봐.
아, 네. 네.
얘를 이렇게 긁어내면,
아,
긁어내고 나면 좀 있으면 여기 다시 많아진다고.
네.
응?
네.
그건 그냥 서비스야. 응?
아, 네.
나머지 긁어서 또 와, 이렇게. 응? 그리고 응?
아,
또 가. 다니다가 이 약한 부분들이 있어.
네.
그 다음에 이쪽을 왜 먼저 여기 쳐주냐? 응? 이거 쳐주면 다음에 일할 때 편해. 그리고 나머지 갖고 여기 또 말아졌잖아. 오늘 물에서 흘러내려서.
네.
그치?
네.
그 모서리 같은데 바다 생길 일이 거의 없지.
네.
응?
실 찬스니까.
그럼.
네.
그래서 자꾸 끌고 오는 거야.
음. 오, 쉣.
근데 형제 좀 숲을 알아서 펴줘.
네.
지가.
네. 음. 와우. 대박 사건.
풀 수 있겠지? 네가 다 해야 돼, 이거. 응?
제가 다 하겠습니다.
그래, 해도 돼. 어렵지 않잖아.
어려운긴 한데 제가 하겠습니다.
지랄하고 있네. 야, 솔직히 밥좀 먹는 거보다 쉬워.
와.
있잖아.
진짜 재밌다, 이거.
해! 야. 카메라 들고 한 손 흔들어, 한 손으로. 나머지 내가 풀 테니까.
네. 한 손으로 해요?
야, 그럼 한 손으로, 나 한 손으로 하는 거 못 봤냐? 야, 밥을 두 손으로 먹냐, 한 손으로 먹냐?
한 손으로 해요.
그래. 모든 일을 다 한 손으로 하는 거야, 원래. 그래서 긁어와, 그냥.
어려운데.
부담 없이. 카메라 줘봐. 아무래도 떨어뜨릴 것 같다. 비싼 중국산 비싼 카메라를. 그래서, 어?
네. 그대로 가요 또?
가! 이거, 이 밑으로 살살 집어넣어가면서 해.
네, 알겠습니다.
가는 거지, 뭘. 하기 싫으면 가! 집에 가고 있지. 따뜻한 이불에 가서 자. 이러지 말고. 너는 딱 볼 때 내가 평생 일할 팔자가 아닌데 무슨 일을 해. 응?
아니, 무슨 소리세요, 그건 또?
집에서 밥이나 먹고 따뜻한 데서 누워서 자면 되지.